경기 북부 지역 내 총생산 일 위를 달리고 있는 포천시에서 중소기업 현장 방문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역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의 현황을 살피고 경영인의 고충을 청취하려는 건데요. 규제 완화를 위한 지원 대책 마련에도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박영찬 기자입니다.
포천시가 기업 현장 시찰을 진행했습니다. 포천시의 민선 팔 기 주요 공약이었던 기업하기 좋은 도시 정책 사항에 따른 것으로 지역 기업의 현장을 시찰하며 경영에 필요한 지원책을 마련하기 위해 자리가 마련된 겁니다. 지난 칠 일 진행된 현장 방문에는 백영현 포천시장과 포천상공회의소 주요 인사들이 참석한 가운데 사십칠 년간 단열재 사업을 이어온 포천시 소재 A기업의 생산 현장을 시찰하며 경영 현장의 애로사항을 청취했습니다. 백 시장은 포천 소재 기업 근로자 대부분이 의정부와 양주에 거주지를 두고 있다는 점을 지적하며 정주 여건 개선의 필요성을 시사한 데 이어 지역 경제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경기 북부 십 개 시군에서 지알디피 일 위가 포천입니다. 기업 활동을 좀 더 원활히 해서 지역 경제 또 국가 경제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현장의 어떤 걸림돌이라든가 규제사항 이런 것들을 직접 보기 위해서 다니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기준 포천시의 지역 내 총생산 지알디피는 육조 팔천칠백이십삼억 원, 경기 북부 열 개 시군 중 가장 많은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있는 만큼 포천상공회의소는 지역 소재 칠천여 개 기업 회원사와 지역경제 활성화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시장님께서 직접 이 현장에 와서 방문하시고 애로나 모든 문제에 대해서 직접 어, 대담을 해주시니까 이보다 더 큰 보람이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 칠천 포천 기업인들은 큰 행복으로 아마 받아들여야 될 것 같습니다.
포천시는 사월 한 달 동안 지역 소재 열세 개 기업의 현장을 방문하며 규제 완화책을 검토할 방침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영찬입니다.